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칠 절, 이십칠 절부터 교독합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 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벤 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들에서 모여들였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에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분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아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오대손 아삽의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래와 갈랄래와 마아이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하던 망대의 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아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히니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고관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신주를 모든 성 밭에서 거두어 이 고관에 쌓게 하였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으며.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여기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이제 완성해서 봉헌을 할 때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느헤미야가 그냥 봉헌하면 될 텐데 좀 다른 행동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다가 예루살렘으로 데려와서 감사하며 그들의 일을 감당하게 한 것입니다. 성벽을 봉헌한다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성읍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건물을, 건물 자체가 그렇게, 물론 구약 시대에는 건물이 중요합니다. 구약에는요. 그런데 건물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성벽을 봉헌한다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성읍을 하나님께 드리는 건데, 그 예루살렘 성읍에 사람이 없다 그러면 건물을 드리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여기 우리 예배당을 성전이라고 그러는데 사실은요, 엄밀한 의미에서 말하면 틀린 말입니다. 예배당은 성전이 아닙니다. 예배당을 성전이라고 하는 거는요, 구약시대 개념이에요. 신약시대는 예배당이 성전 아닙니다. 그냥 기도의 집입니다. 성전은 뭐가 성전이냐? 여러분 몸이 성전이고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성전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 성전입니다.
그래서 그 모임이 거룩해야 된다. 첫째는 모이는 사람이 거룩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거룩한 성전을 드리는 방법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여야 예배하는 처소가 거룩해지는 곳이지, 이 예배당 자체가 거룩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예배당은 더 이상 그 자체로 거룩하지 않습니다. 그건 구약시대 개념이에요. 거룩은 뭐냐? 거기에 성령님이 거하셔야 거룩한 거예요. 성령님이 거하셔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시니까 거룩한 백성, 그들이 성, 이제는 성전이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거하시는 곳이 성전이에요. 여러분 자신이 성령님을 모시고 살아야 거룩한 성전이고, 또 대화도 중요합니다. 대화하는 것도요. 교회 와서 여러분 성전들끼리 모여서 무슨 얘기를 해야 됩니까? 그냥 세상 잡담 얘기하면서 세상 사람들 듣기에도 별로 이렇게 은혜스럽지 못한 그런 잡담을 하면서 갑자기 예배 시간에는 거룩해지고 예배 시간 이외에는 세상적인 잡담을 하고, 이런 것이 성전일 수가 없는 거죠. 성전은요, 예배 드릴 때도 성전이요, 예배당 밖에서도 성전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쓸데없는 농담 안 합니다. 성령 충만하신 분들이요, 예배당 안에서든 예배당 밖에서든 하나님의 성령을 모시고 살기 때문에, 성전으로 살기 때문에 똑같은 거예요. 구약시대는 건물의 개념이 성전이었어요. 신약시대는 더 이상 건물이 성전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통상적으로 기도를 하는 곳이고 예배를 드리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된 곳으로 하지만, 엄밀하게 말한다면 예배당이지, 예배당이 이제는 성전이라고 말한다 그러면 이건 굉장히 잘못된 개념입니다. 예배당은 성전이 아닙니다. 그러나 거룩한 성도들이 모여서 거룩한 예배를 드리는 곳이기 때문에 중하게 여기고, 예배를 드리는 곳에서 인간의 헛된 생각들을 함부로 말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저는 여기만이 성전이 아니라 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는 곳은 어디나 성전이 돼야 됩니다. 성령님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님을 모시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막 비방하고 이런 얘기를 하겠습니까? 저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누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가? 능력 많은 사람이 아니에요. 첫째, 예배자인가?
그 사람은 예배자인가? 예배자가 하나님의 일을 합니다. 예배자가 아닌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되셔요. 쓰신다는 게 뭐냐면 하나님은 마귀도 쓰시고 악인도 쓰세요. 그런 의미에서 쓰시는 거예요. 쓰시는 사람은 될 수 있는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은 될 수 없다. 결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 제일 첫 번째 그 사람은 뭘 봐야 되느냐? 그 사람은 정말 예배자인가? 어느 곳에서나 예배자인가? 교회 안에서와 교회 밖에서 다른 사람들은요, 위선자예요. 교회 안에서는 거룩한데 교회 밖에서는 전혀 딴 모습이 되시는 분들은 거룩한 게, 교회 안에서 거룩한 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위선을 하는 거죠. 거룩한 사람들은, 거룩이라는 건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거잖아요. 교회 안과 교회 밖이 다를 수가 없습니다. 이게 거룩입니다. 교회 안과 교회 밖이 다른 사람은 거룩한 사람이 아닙니다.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게 아니라 위선을 나타내는 게 다름없습니다. 예배당 밖에서도 예배자인가? 제일 첫 번째 예배자인가를 보는 겁니다. 예배자. 두 번째 뭘 보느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요, 느헤미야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불평하는 거 보셨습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분들이 하지 않는 일이 있는데요. 뭘 안 하느냐? 불평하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그러나 자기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요, 뭔가 자기 마음에 안 맞으면 나오는 게 있어요. 그게 불평이 나와요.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불평할 수 있냐? 절대 그렇게 못합니다. 회개하게 됩니다. 성령님은 자기의 일을, 자기를 모르는 사람들이 할 때는 뭐 쓰시, 쓰실 수 있다 했잖아요. 그러나 자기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불평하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불평하는데 그냥 내버려 두시는 이유는 뭐냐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딴 사람 때문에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절대 그 말한 것조차 회개하게 하십니다. 말한 것조차 절대 불평 못하게 하십니다. 오히려 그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죠. 사람과 사람이 만났을 때, 아, 요즘 뭐 교회는 어떻고 뭐 누구는 어떻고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성령의 사람들은요. 여러분이 예배자인가를 돌아보십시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러면 나는 예배자인가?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예배자인가? 나는 성전입니다. 내가 성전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과 관계 속에서도 불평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맞는 사람끼리 또 하면은 불평하기도 하잖아요. 그 두 사람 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이 불평하잖아요. 저는 그런 불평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미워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일하는데 그렇게 불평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해 줄 수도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 이 느헤미야는 여건이나 상황이나 심지어 방해하는 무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완성하는데 일일이 그것에 대해서 불평하고, 아, 하나님 저 사람들 도대체 야, 야, 딴 사람하고 그런 얘기 하지도 않아요. 느헤미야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대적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 그것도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할 일을 감당하면서 오십이 일 만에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그런 것에 일일이 연연하고 만약에 이리저리 휩쓸렸다 그러면 어느 세월에 이 성벽을 완성했겠습니까? 느헤미야가 이렇게 하니까 다른 사람들도요, 분명히 방해가 있었고 사람들이 뭐라고 비난했습니까? 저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지리라 하면서 막, 막 옆에서 비난하고 비웃고 조롱하고, 그게 안 되니까 다른 권력자들한테 편지를 보내가지고 방해하고, 하나님께 야 어떻게 저럴 수 있나 이런 식으로 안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그 방해하려고 했던 권력자들이 오히려 편지를 보내가지고 그 사람들 방해하지 말고 니네들이 도와줘라 그러고, 이 사람들이 반역을 일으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하고 막 모함을 해가지고 성벽 공사를 못하게 하려고 그랬는데, 오히려 왕은 자, 이, 그 사람들 방해하지 말고 너희들이 오히려 적극적으로 물질도 도와주고 그들이 필요하는 거 지원해줘라. 오히려 혹에다 혹을 더 붙인 거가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일을 하니까 하나님이요 모든 여건들을 심지어 대적하는 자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사용하게 만드신 거예요. 도와주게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이것을 늘 두 가지를 유념해 두셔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인가? 교회에서 꼬박꼬박 예배드리고 이거 말하는 게 아니라요, 교회 안에서든 교회 밖에서든 나는 성전으로 참 예배자인가? 또 하나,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원망 없이 불평 없이 하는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는가? 가장 중요한 외적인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 교회 봉사하시다가 불평이 나오시잖아요. 이거 거짓말 아니에요. 하늘나라 기념책에 여러분 수고한 거 지워집니다. 불평하는 순간, 사람의 차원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불평하는 순간 지워집니다. 자랑하는 순간 지워집니다.
하늘나라에는 불평하는 일들, 여러분이 자랑하는 일들, 내로라 이렇게 하면서 자기 자신을 내세우는 일들, 그런 일들은 하늘나라 기념책에 기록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수고하는 것만이 기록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수고하는 것, 제일 첫 번째 특징이 예배자의 마음을 잃지 않고 원망과 불평하지 않는다. 오늘 삼십일 절부터 보면 이제 두 줄로 봉헌식을 하는데 백성들을 둘로 나뉘어서 한 팀은 이쪽으로 한 팀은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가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 세운 성벽을 감사하면서 찬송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조금 우리가 주목해야 될 모습이 있어요. 에스라가 먼저 한 그룹을 이끕니다. 에스라는 학사기도 하지만 제사장이에요. 그러니까 백성이 어른이잖아요. 근데 느헤미야가 한편을 실제적으로 인도하는 분인데 느헤미야는 맨 앞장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사장을 그 앞에 세우고 느헤미야는 그 뒤를 따릅니다. 이 모든 공사를 총지휘했던 총독인데도 불구하고 총독이지만 맨 앞장서 가지 않아요, 느헤미야가. 이게 뭡니까? 느헤미야는 총독으로서의 모든 일들을 감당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또 무시하지 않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충성되면서도 겸손한 모습이다. 느헤미야가 이런 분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자기가 헌신했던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면서도 사람들이 그것을 인정해 주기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마음과 어떤 믿음과 어떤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겼는지 저를 기억해 달라고 합니다. 이거는 욕심이 아니라 거룩한 믿음입니다. 사도 바울도요, 상을 받기를 바랬어요. 어떤 분들은요, 이상한 겸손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하늘나라에서 무슨 상을 받기를 기대합니까? 그런 거 기대하지 않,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늘나라에서 왜 상을 받기를 기대하면 안 됩니까? 사도 바울조차도 나도 주님께 상 받기 위해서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 했는데 사도 바울보다 그런 분들이 뛰어납니까? 그런 식으로 말하는 분들은요, 올바른 말씀 하시는 분들 아니에요. 이거는 거룩한 이기심을 가지셔야 돼요. 이기심, 거룩한 이기심. 하늘나라에서 영광스럽게 되고 싶어하는 이기심, 이거요, 가지셔야 돼요. 하나님께 칭찬을 듣고 싶은 이기심 가지셔야 돼요. 하늘나라에서 존귀와 영광과 칭찬을 받고 싶은 이기심 가지셔야 됩니다. 이런 거 없이 봉사해야 돼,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것이요, 겸손을 가장한 굉장히 교만이에요. 상, 사도 바울조차도 상 받기를 위하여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하나님께 상 받기 위해서 수고하는 게 뭐가 잘못됐습니까? 우리 상 받기 위해서 수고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여러분, 하늘나라 기념책에 여러분의 수고가 기억되도록 하셔야 됩니다.
작은 일이라고 우습게 여기지 마십시오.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도 여러분이 순전한 마음으로 수고하시는 거 다 하나님 기억하십니다. 여러분이 모르는 가운데서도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주일날 주보 한 장 보는 거, 여러분 주보 한 장 오는 것도 그냥 오는 거 아니거든요. 예전에는 실수들이 참 많았어요. 매주마다 실수들이 많아가지고 거의 실수가 없는 주가 없었는데 요새는 그런 거 제가 거의 없어요. 성실하게 하는 거죠, 이런 건요. 그런 부분에 성실하게 해서 여러분 예배의 자료를 만드는 것도 불편함이 없잖아요. 이게 괜히 오는 게 아니에요. 깨끗한 예배당에서 예배 드리는데 이게 괜히 그렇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누군가 청소하신 거잖아요. 여러분 화장실에서 일을 볼 때 아, 불쾌한 냄새 안 나고 이건 누가 청소하신 거잖아요. 누가 했는지 모르지만 누가 청소하신 거고 누군가 수고를 하신 거예요. 사람들은 누가 했는지 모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으면 하늘나라에서 영광 받을 일이 없지만 하나님께 영광과 칭찬을 얻고 싶은 그 마음으로 순전하게 감당하시면 하나님은 때가 되면 모든 사람들이 부활한 가운데서 내가 주님을 어떻게 섬겼는지 드러날 때가 다 오는 것입니다. 원망과 불평하면서 섬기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때 드러납니다. 그럼 그거 불타 없어집니다. 그런 것들이요. 여러분의 수고가 불타 없어지는 수고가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느헤미야는 제가 자기가 내가 모든 이거 이거 나 없었으면 못했습니다. 이, 이런 마음을 품잖아요. 오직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사람이 보기에는 야, 이거는 느헤미야가 없었으면 이 일은 도저히 될 수 없었다 이러는데 느헤미야 본인은 정말이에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기쁨이 있는데 느헤미야가 쓰면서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는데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다 돌려요. 진심으로. 어떤 분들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척하지만 은근히 자기가 영광 받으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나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 가운데 역사하셨습니다. 진심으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맡은 일이 크고 작은 일 절대 중요하지 않고요. 현재 여러분이 맡겨 하나님 교회에서든지 여러분에게 맡겨진 일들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느냐, 아니면 사람에게 내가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으로 하느냐. 크고 작음이 절대 중요하지 않아요.
내게 현재 맡겨진 일이 작다 하면 작은 대로 하나님 앞에 거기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로 충성되십시오. 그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십니다. 하나님은 너무 많은 일을 하는 것도 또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맡기시고 내게 허락하신 그 안에서 열심을 내고 전심해야 돼요. 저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교회가 성장하는, 올바르게 성장하는 중요한 증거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이 점점 손에서 줄어드는 게 우리 교회가 성장한다는 증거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함께 세워져서 이 일들이 분담되는 것을 기뻐하셔야 됩니다. 아, 전에는 내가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고 많이 했는데 어, 점점 내가 하는 일이 줄어지는 것 같고, 그게 이상한 것이 아니라 이것을 오히려 감사해야 된다. 하나님께서 함께 수고할 사람들을 점점 세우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수고하는 자들을 또 많이 세우시는구나. 많이 세우면 또 다른 면에서 어떻게 보면 일들이 분담이 되고 분산이 되고 이렇게 되죠. 그게 내 입장에서 보면 좀 불편하고, 아, 예전에는 내가 더 많이 했는데, 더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의 몸된 교회가 여러 사람들의 수고를 통해서 함께 세워지는 것이 훨씬 더 아름다운 일입니다. 사도 바울도 끝까지 맡겨주신 일에 충성을 했지만 어느 때는 감옥에 갇혔어요. 감옥에 갇히니까 질투심과 시기심으로 하는 사람들은 감옥에 갇힌 바울 아무것도 못하잖아. 우리는 얼마나 전도 열심히 하는데 아주 그냥 이 대항하는 마음으로, 경쟁적인 마음으로 질투하면서 전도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 얘기를 듣고 그분들의 중심은 올바르지 못하지만 그분들의 그 잘못된 중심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된다고 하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들을 통해서 증거되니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리고 감옥에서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있네, 이게 아니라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는 감옥에서 뭘 하냐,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이 상황에서 자기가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아우, 저는 하나님 감옥 나가가지고 딴 일을 하고 싶은데 왜 저를 이렇게 비참하게 하세요, 이런 생각을 하질 않았던 거예요. 감옥에서는 아, 지금은 내가 감옥에 갇, 복음을 위해서 감옥에 갇힌 때고 이 감옥 속에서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때구나 하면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자기가 세웠던 수많은 교회들을 위해서 이때를 위하여 더 기도하고, 이때 또 뭘 씁니까? 편지를 씁니다. 감옥에서 보낸 서신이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고 또 감옥에서 또 얼마나 많은 편지를 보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어떤 형편에서든지 하나님 앞에 내가 반응하고 응답하고 믿음으로 행하면서 어떤 일들 속에서 단 한 번도 불평하거나 저는 왜 상황이 이렇습니까? 이렇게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사장들과 레, 마지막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이들을 필요한 것들을 채워줍니다. 느헤미야가 사, 은혜가 있으니까 제사장들 그리고 레위 사람들, 이들은 이 일에 전념하라고 하면서 이들이 매일마다 써야 될 것들을 채워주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또 이런 사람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요, 주의 성경 말씀에도 일을 하는 소의 입에 멍에를 씌우지 말라. 사도 바울이 이것은 소를 위하여 말씀한 게 아니라 일하는 사역자들이 가능한 한 다른 일에 신경 쓰지 않고 너희들이 할 수 있다면 신경 쓰지 않고 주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너희들은 그들의 편의를 최대한, 최대한 돌봐줘라. 사역자들은 그런 것에 신경 쓰지 말아야 되고, 사역자들이 내가 교회에서 받는 월급이 얼마, 그 얼마나 추잡하고 지저분한 얘기입니까? 사역자가 자기 사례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그런 거 사역자가 해야 될 일이 아니에요. 뭐 사례를 더 올려달라니 뭐 이런 얘기들 하는 거 사역자들이 할 일이 아니에요. 교회에서 주는 대로. 저는 교육전도사 때도 저는 요즘으로 보면은 전임전도사님들이 하는 일보다 더 많이 했습니다. 교육전도사 처음 할 때부터도 두 부서를 맡아가지고요. 두 부서뿐만 아니라 어른들 설교도 한 달에 한 네 번 했습니다. 제가 작은 교회도 아니었어요. 어른만 한 사백 명 되는 교회에서 제가 했거든요. 그런 교회에서 설교할 기회도 많은데 그게 감사한 일이지, 어떤 분들은 왜 제가 이렇게 설교를 많이 해야 됩니까? 이런 분들이 있어요. 참 바보 같은 분들이다. 설교할 기회를 하나님 주셨으면 더 감사해야 되는 거죠. 언제 교육전도사가 어른들을 대상으로 한 달에 한 번 설교하기도 어려운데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설교할 기회가 많은 게. 불평할 일이 없는데. 저는 목사님 오지 말라고 했는데도 수요, 수요기도에 다 참석하고요. 금요기도에 참석하고 아예 거처로 옮겨가지고 교, 교육전도사 때도 교회 주변으로 이사를 가서 새벽기도 드렸어요. 목사님 그렇게 할 필요 없다 그랬는데 수요기도 안 와도 된다 그러고 신학교 열심히 다니라고. 사례비 제가 전임만큼 했었습니다. 교육전도사 처음부터. 요만큼도 뭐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성도들은 주의 일꾼들이 사례나 이런 쓸데없는 일에 신경 쓰지 않도록 최대한 배려해 주는 것이 믿음의 마음이에요. 이런 것이 교회가 덕스럽게 세워지는 올바른 영적인 비결입니다. 사역자들은 사례에 연연하지 말아야 되고, 함께 섬기는 자들은 사역자들이 그런 것에 신경 쓰지 않도록 최대한 가능한 한 배려하는 마음을 품어야 되고, 이것이 바로 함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비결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점점 풍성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영광을 받으시는 일들을 더 풍성하게 하셔서 여러분이 봉사하시면서 믿음이 자라고 믿음이 자라면서 또한 봉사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여러분 각자의 기념책에 아름답게 기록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